16일날 광주에서 부산으로 출발. 엉덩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정말 죽을 뻔했다. 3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드디어 사상에 도착. 속이 별로 좋지 않아서 평양 물냉면으로 좀 달랜 뒤에 김해공항에 가서 티켓팅한 후 아쉬울 것 같아서 롯데리아 치즈스틱 양 먹고 밑에 좀 구경하다가 출국 심사에서 인절미 빙수 먹고 고프로로 사진 한두 방 찍어봤다. 그리고 출발! 4시간의 거친 비행 끝에 도착했는데 비가 내리고 있었어. 굉장히 지쳤고 1시간 대기해서 유심을 얻었는데 시그널이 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일단 바다만 왔다. 그리고 숙소 도착. 3시. Oh my god, oh my god. 다음날이 됐는데 조식을 먹으러 갔지. 근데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다. 할만하안. 날이 좀 꾸리꾸리해서 어허, 이거 좀 안 좋은 날인가 싶었는데 강사님은, 선생님은 이날이 제일 좋은 날이라고 했다. 대충 씻었다. 하지만 리조트에 드라이어가 없어서 있는 내내 축축한 상태로 있어야 했다. 그래서 옷 입고 이제 강의, 강습료 등 지불하고 수업 시작. 이렇게 동의서를 작성한 뒤에 로이쌤의 수업이 시작되었다. 아, 루이스쌤. 루이쌤이구나. 열심히 공부하고 옷을 샥 갈아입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수영장에서 실습. 굉장히 힘들어. 산소통이 11리터짜리밖에 없어서 그걸 매느라고 정말 죽을 뻔했다. 점심을 맛있게 먹고 잠깐 휴식을 취한 후에 다이빙을 또 했다. 처음으로 바다에 나가서 또, 로그 2장 정도 로그 2회까지 작성을 할 수 있을 만큼 하고 내려왔다. 자격증 사진 뭐 할지 이리저리 고민. 그날 수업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출동. 리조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다시는 그다지 머물고 싶지 않은 요 사진이 바로 그 유그랑 블루 수업장이고 <laughs> 웃겨. 이 꽃이 진짜 많은데 이름을 아직까지 알지 못한다. 카바나에 가서 밥을 먹었다. 예뻐. 망고 쉐이크가 진짜 대박 맛있어. 대박. 밥도 양껏 시켜서 어마어마하게 배부르게 먹었다. 그리고 환전을 부탁했다. 나쁘지 않은, 뭐 썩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정도의 환전율로 환전을 하고 만족도 조사를 하는데 10분 뒤에 직원들 댄스 타임 있다고 해서 진짜 신났다. 거의 같이 나가서 춤출 뻔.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트리쉐이드에서 마사지. 아이 좋아. 팁 100페소. 스톤이 진짜 따뜻하고, 아니 뜨겁고 따뜻하고. 그리고 나서는 저리 구경. 야시장을 찾아갔는데 결국 찾지 못하고 다시 돌아와야만 했다. 근데 돌아오는데 택시를 탄 택시기사가 우리에게 미터기 세팅하지 않고 300페소 넘게 내라고 해서 싸웠다. 다이빙 이튿날 그리고 마지막 날. 주르르 현이 언니랑 사진 찍고. 오늘은 간단하게 이론 수업 뒤에 바로 다이빙하러. 다이빙 이튿날 그리고 마지막 날. 주르르 현이 언니랑 사진 찍고. 오늘은 간단하게 이론 수업 뒤에 바로 다이빙하러. 7리터, 6리터짜리 산소통이와 공기통이라서 좀 낫지만 그래도 여전히 무겁다. 입수 한번 하고 올라와서 쉬는 시간. 루이쌤과 우리 조.
응. 아이씨, 아이씨. 바닷속에서는 이렇게 버디들과 함께. 카메라 화질이 썩 좋진 않은 것 같다. 아쉬워라. 짠, 오리발 호흡기. 야, 정리 정리하고 점심 먹고 시험까지. 다음 주쯤이면은 자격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로그북 작성 완료. 체크아웃까지 마쳤기 때문에 일단은 짐을 맡기러 마칸 시내로. 짐 맡긴 뒤 망고 아이스크림 맛있었다. 과자 싸길래 조금 샀다. 그리고 걸어다니면서 구경했는데 어우, 너무 덥고 한국어가 너무 많이 적혀있어서 한국 같았다. 맥도날드에서 감튀를 먹고 어메이징 쇼 구경. 되게 재밌었어. 신선했고 예뻐. 구경하는 거 재밌지. 레드스푼에서 밥을 먹고. 역시 망고 쉐이크는 카바나가 짱. 이렇게 걘 두 마리 남았다. 마사지 받고 공항으로. 공항에서 850페소. Oh my god. <laughs> 출국 전에